안녕하세요. 김순영 라인댄스입니다. Beginner 작품 아주 쉬운 작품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작품이고요. Tag과 restart가 없습니다. 뒤로 돌아서 일 번부터 배워보실게요. 자, 오른발로 boogie walk을 가겠습니다. Walk. 자, 오른발 boogie walk, walk. 오른발로 앞으로 forward shuffle. 왼발 boogie walk, walk. 왼발로 앞으로 forward shuffle. 자, 일 번 카운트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자, 섹션 투 하겠습니다. 자, 왼발에 체중 실으시고 오른발로 제자리 재즈 박스 하겠습니다. Cross, back, side, cross. 오른발 사이드 놓으면서 오른쪽으로 hip hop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자, 섹션 투 카운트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삼 번 섹션 쓰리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하면서 왼발 그대로 boogie walk 가겠습니다. 왼발 walk, 오른발 walk, 왼발 앞으로 forward shuffle, 오른발 다시 boogie walk, walk, 오른발로 forward shuffle. 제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턴 하면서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자, 섹션 포 마지막 가겠습니다. 포. 자, 왼발로 재즈 박스 가겠습니다. Cross, back, side, cross. 왼발 사이드 놓으면서 이번에는 왼쪽 hip hop 네 번, hip hop 네 번 하시면 됩니다. 섹션 포 카운트 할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풀 카운트 한번 해볼까요? 풀 카운트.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정면 보고 어, 풀카운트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칠, 팔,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일, 이, 삼, four, five, six, seven, eight. 일, 이, 삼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일, 이, 삼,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운동량이 많더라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데모 영상도 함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Love you.